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신약 성경을 함께 배우게 됩니다. 전체적인 예수님에 대한, 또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한 모든 내용들을 함께 공부하려 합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갈릴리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에 다윗의 자손 요셉, 또 그의 약혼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앞으로 예수님이 나실 것을 말씀하지요. 그것이 바로 나사렛이라는 동네입니다. 여기가 나사렛이죠. 여기가 베들레헴, 예루살렘 이렇게 됩니다. 나사렛 수태고지 기념교회, 나사렛 가면 이렇게 큰 교회가 있습니다. 이 이제 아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이걸 기념하면서 이스라엘에 가면 이제 이런 기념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 유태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걸 알, 믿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뭐 관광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런 기념교회들을 많이들 또 해놓고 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나사렛 수태고지 기념교회입니다. 또 이것이 이제 옆에 있는 굉장히 큰 교회더라고요. 저희 가, 가서 성지순례 때 봤더니 굉장히 큰 교회더라고요. 자, 이것은 이제 실내에 있는 모습이고요. 이 수태고지 기념교회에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각 나라에 뭐 흑인 흑인들, 뭐 중동 중동에 있는 사람들, 또 남미 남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벽화처럼 되어 있는 그림들이 되어 있고요. 이 나사렛에 보면 또 수태고지 교회에서 한쪽 쭉 올라가다 보면 또 저희도 여기서 가봤는데 회당이라고 되어 있는, 돌로 되어 있는 회당입니다. 자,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탄생을 하셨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죠. 이제 헤롯이 위협을 받게 되어지고 요셉과 마리아가 그래서 어디로 이집트로 피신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 내용을 이제 소개한 내용이고요. 자, 이것은 탄생기념교회.
어, 상당히 여기도 어, 크고요. 어, 여기 보면 조그만 문이 있죠. 어, 이렇게 작게 문이 <laughs> 되어 있어요. 이게 어떻게 들어가나, 왜 그러니? 이게 겸손의 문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문이 아주 작습니다. 이렇게 작게 만들었어요. 여기시 이제 여기가 예수님이 탄생하신 마구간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뭐 상징적으로 만들어 여길 것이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자, 그래서 어, 베들레헴에서 탄생을 하시고 어, 예루살렘에서 어, 이집트로 이렇게 예, 피신을 하게 되어지고요. 이집트로 가는 길은 또 이렇게 사막을 통해서 가기도 하는데, 이게 가장 어, 많이 왕래하는 예, 통로의 길로 가서 이집트에서 정착해서 어, 또 살게 됩니다. 자, 이제 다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어, 요셉과 마리아가 어디로 가게 되냐면 똑같은 통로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나사렛 가서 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사렛 사람 이렇게 표현하죠. 나사렛 예수 이렇게 표현을 하죠. 어, 이렇게 나사렛에 가셔서 사시게 되어지고, 나중에 이제 유월절 행사가 있어서 예루살렘에 오시게 되고, 유명한 내용은 그거죠. 이제 유월절을 지키고 다시 돌아가는 과정 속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예수님을 찾으려고 예루살렘에 가서 봤더니 그곳에서 예수님이 나이가 어린데도 거기 있는 사람들 같이 토의를 하고, 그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내가 아버지 집에 있는데 왜 나를 찾으셨냐, 뭐 이런 내용이 그 당시에 있었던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과 이제 세례요한의 관계인데, 나사렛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죠. 그래서 이렇게 오셔서 여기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게 되어집니다. 여기 보면요, 여기에 갈릴리 바다고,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요게 염해고, 이 계속 이 줄기를 연결하는 고리가 요단강입니다. 뭐 우리 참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뭐 이런 예, 표현도 있듯이 하여튼 여기고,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것은 요 요단강 건너편에 있다. 아, 아, 여기서 받으시고 이 옆에 이 사막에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어, 기도를 하시면서 사역을 준비하시고, 이곳에서 어, 또 어, 사단에게 에, 시험을 또 받으시는 모습을 갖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자, 요단강을 좀 소개하면요. 어, 단에서부터 시작해서 염해까지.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도 이제 또 지도를 보면서 저 위에서 이스라엘 맨 위에서 헬몬산인데 그 헬몬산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염해까지 흐르는 강을 요단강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빌립보 가이사랴, 이것도 이제 지도에서 보고 또 내용을 한번 볼 건데요. 계속 이어지는 거죠. 그것이 이제 갈릴리로 가고, 그것이 이제 염해로 가고. 그런데 이제 특이한 사실은 이 갈릴리 바다와 염해 바다가 모두 해저에 위치하기 때문에 바다보다 낮은 지역이에요. 그 바다가 보다도 낮은 지역이다. 라고 그 지역이 그렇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사진으로 보면 이렇게 요단강인데, 여기 지금 이렇게 요단 이 강이라고 이야기하면 좀 그렇죠. 또랑같이 보이는데 이게 굉장히 넓은 강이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지금 저 위에서 물을 막아서 이 물줄기가 굉장히 작아졌다. 이래서 지금은 또랑처럼 그 당시에는 굉장히 큰 강이었고 저 위쪽 지역에서 이 나라에서 이거를 물을 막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그런 개천처럼 내처럼 그렇게 되어 있죠. 크질 않습니다. 광야에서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더 선명하게 들을 수 있다. 이사야도 예레미야도 많은 선지자들이 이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세상의 모든 소리를 차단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이 광야다. 그래서 예수님도 사십 일 동안 사역을 준비하시면서 기도하셨죠. 어, 사진으로 나오는 이제 광야가 이렇게 사막하고는 조금 더 다른 모습이 있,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큰 차이가 있지는 않지만 사막하고는 조금 다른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도 광야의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갈릴리를 봅니다. 에, 둘레가 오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이쪽 이렇게, 이거 뭐 사진이니까 다 나오진 않지만 이렇게 전체적인 둘레가 오십 킬로미터. 또, 어, 이 넓이가 사진이라 조금 넓어 보이는데요. 십이 킬로미터. 여기서부터 저쪽까지 길이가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래서 유대인들은 여기를 그냥 바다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바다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이것도 표현됩니다. 예, 예, 갈릴리인데 요 길이가 이십일 킬로미터, 요 옆에가 십이 킬로미터, 이 전체가 이렇게 둘러서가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호수지요, 호수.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갈릴리 바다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헬몬산이 이쪽이고요. 이것이 연결이 돼서 갈릴리 바다로 오고 또 요단강을 통해서 사해로 가게 되고, 예수님이 변모하셨던 높은 산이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고, 또 뭐 게네사렛, 가버나움, 벳새다, 뭐 디베랴, 뭐 이런 부분들은 조금 이따 또 한번 어, 다른 지도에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것도 좀 구체적으로 어, 세워져 어, 표현되어진 곳인데요. 어, 가버나움, 또 게네사렛, 막달라, 막달라 마리아 있죠. 막달라 마리아의 에, 고향, 또 티베리아, 티베리아스, 이런 좀 로마식의 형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름은요, 어, 로마 사람들이 와서 다시 신도시처럼 만들어 놓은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어, 크로시라고 하는데 요 돼지떼가 죽었던 거라사 있는 모습이고요. 요 벳새다에서는 오병이어의 기적도 어, 있었고, 이곳에서 어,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었다 거죠. 자, 이것이 게네사렛 갈릴리 배인데요. 예전에 있었던 것을 에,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걸 다시 뭐 구현해 놨다 이렇게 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가서 요거는 음, 봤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에, 예전에 있었던 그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걸 다시 에, 에, 해놓은 그때의 시기에 에, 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것은 이제 게네사렛 팔복교회에서 본 음, 게네사렛 전경이고요. 이 가버나움, 예수님이 이곳에서 사도들을 부르신 곳이고요. 여기 보면 또 가나가 있죠. 물이 포도주, 제일 첫 번째로 예수님이 기적을 이루셨던 곳이고요.
어, 지도가 조금 소개되는데요. 여기 이제 예루살렘이고요. 어, 죽은 나사로를 살렸던 베다니가 요 옆에 있고요. 여리고가 이쪽에 있고요. 또 여기서 맹인이 에, 에, 고침을 받는 은혜도 있게 되죠. 이것이 갈릴리인데 예루살렘으로 오는 그 길은요, 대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어, 돌아서 오게 됩니다. 원래는요, 요 사마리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내려오는 게 그냥 단시간에 올 수 있는 건데, 이 사마리아가 혼혈민족이 되면서 우리는 이들을 개취급한다 이런 마음으로 여기 땅도 가고 싶잖아. 그래서 어디로 돌아오면 이렇게 돌아와서 예루살렘으로 가곤 했다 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수가성 여인, 뭐 우물가에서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에, 말씀하시죠. 뭐, 어, 이렇게 에, 에, 그 물을 달라 하는 내용 나오죠. 거기가 바로 이 수가성입니다. 어, 베데스다 연못도 요 예루살렘에 이렇게 있고요. 자, 베드로 수위권 교회. 예수님이 이제 에, 부활하셔서 절망에 좌절을 하고 있는 에, 에, 다시 바닷가로 가서 갈릴리 바다 물고기 잡는 그들에게 에, 실패를 하고 오는 그들에게 에, 자리를 준비하고 음식을 준비하고 계셨던 에, 것을 기념하기 위한 에, 교회입니다. 여기가 이제 그 기념교회의 내용이고, 요 바위가, 요 바위가 어, 예수님이 이제 음식을 준비하고 계셨던 바위다. 이렇게 하는 것을 이제 예배당 안에, 교회 안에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요게 그 내용이고요. 자, 요게 이제 베드로 수위권 교회 바로 옆에 있는 갈릴리예요. 갈릴리 바다인데, 제가 성지순례 가서 여기 가서 어, 좀 많이 울었어요. 막 감격적으로 다가왔어요. 아, 이것이 주님이 계셨던 것이지, 이 주님이 말씀을 전하셨던 것이지, 뭐 이런 내용을 생각하니까 막 눈물이 나서 성지순례 때 울었던 에, 것이 여기고, 또 성도들끼리 같이 이렇게 에, 에, 손잡고 기도했던 것이요. 에, 베드로 수위권 교회 갈릴리 바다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이제 베드로에게 표현하신 내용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동상이고요.
예수님이 사역하셨던 내용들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 이게 헬몬산, 이 가이사라, 아까 얘기했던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이제 조금 이따 사진을 볼 텐데요. 유명한 말이 나오죠. 어, 주는 그리스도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가이사 빌립보라고 하는 지명에 대한 내용은 또 조금 이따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고요. 이 팔복교회라고 하는 이 팔복산 옆에 있는 곳에서 어, 산상수훈 이렇게 좀 언덕처럼 되어 있는데 그것에서 이제 예, 산상수훈 예수님 말씀하셨던 내용도 있고요. 요 두로라고 하는 곳에서는 수로보니 이렇게 여인의 딸을 고쳐주신 예, 곳이고요. 이 가버나움에서 베드로, 안드레, 요한, 야고보를 부르셨던 곳이 이 가버나움이고, 아까 얘기했던 가나 혼인잔치는 여기 첫 번째 모습으로 기적을 이루셨던 모습이고요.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던 이 나인성이라는 곳도 여기고, 또 이 디베랴 바다라고 하는 그 풍랑을 잔잔케 하셨던 곳이 요 디베랴라고 하는 곳이고요. 또 거라사 아까 얘기했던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셨던 어, 곳, 어, 돼지떼를 어, 바다 속으로 어, 다 어, 죽게 했던 곳이 예, 그곳이고요. 또 벳새다가 오병이어의 기적, 뭐 베드로, 안드레, 빌립의 고향이다. 자, 아까 얘기했던 가이사랴 빌립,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상숭배지처럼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 어, 근데 이제 요 바로 위쪽이 헬몬산이고요. 깜짝 놀랐어요. 가서 뭐 어마어마한 물이 막 콜콜콜콜 나오는데, 예, 놀라웠고요. 이것은 이제 조금 이따도 이제 보겠지만, 음, 음, 빌립, 이 헤롯의 아들이 세 아들이 있는데 그 세 아들 중에 빌립이라고 하는 음, 아들이 통치했던 분봉왕, 그러니까 뭐 저 어, 북부, 우리나라를 얘기하면 북부, 또 중부, 남부 뭐 이렇게 해서 이 북부 지역은 빌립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스리고 있는데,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잘 보이려고 어, 만든 도시, 그래서 이름이 빌립보 가이사랴. 자기 이름도 또 가이사라도 다 이래, 이래서 이름을 내서 빌립보 가이사랴 이렇게 에, 만들어 놓은 것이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어, 지금 이제 헤롯의 왕국이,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헤롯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것이 헤롯의 왕국이요. 그리고 이제 그 아들들이 이제 아까 얘기했던 빌립이 분배받았던 이쪽 가이사랴가 여기 있죠. 그러니까 요, 요, 요 지역이 이제 빌립이라고 하는, 그 다음에 안티바스라고 하는 사람이 요렇게 요쪽에 이제 거하게 되고요. 또 아킬리오라고 하는 아들이 분배받은 땅은 이쪽이게 되어 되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가이사랴 빌립보가 여기 이제 빌립이 가이사를 좋은 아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도시 뭐 이렇게 해서 한 것이죠. 근데 이것이 이제 우상들, 뭐 지금으로 얘기하면 우상들 만들어 놓고 굿하고 뭐 그런 그런 곳이 이제 어, 지역입니다. 저희도 여기 가봤는데요. 요 보시면 뭐 기억나시는 곳이 있나요? 예전에 이 배너에서, 영화 배너에서 나왔던 그 구레 에, 배너에 엄마하고 또 누이하고 어, 그곳을 이제 나병이 걸려서 있던 그런 장면이 나왔던 곳이 바로 어, 요 장면이고요. 여기 궁, 동굴이고요. 여기 이제 그렇게 신전 만들어 놨던 어, 곳입니다. 여기 신전의 모습들입니다. 유명한 말은 뭐냐면 이 주변의 사람들이 막 와서 뭐 굿하고 난리를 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걸 보시면서 말씀하셨죠. 도대체 사람들이 날 누구라고 얘기하냐. 그 옆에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유명한 말을 한 곳이 바로 가이사랴 아, 빌립보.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 표현 때문에 예수님 굉장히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셨던 곳이죠. 자, 아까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최고의 단 예수님이 오가서 예루살렘에 오가셨던 가장 단거리는 이렇게 오는 거예요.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이 사마리아 지역을 싫어하니까 싫어하니까 이 유대인들은 이렇게 해서 돌아서 이렇게 해서 돌아서 예루살렘을 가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가게 됐죠. 오고 가는 일이 그렇게 였습니다. 예수님이 본 동네 가버나움. 어, 가버나움 구약시대 때는 없었던 도시인데 로마가 갈릴리 바다를 흘러가는 요단강 위로 다리를 놓으면서 벳새다와 육로가 연결이 되어져서 어, 성장한 도시, 우리가 잘 아는 어, 로마의 백부장 가버나움에 있었던 그런 큰 회당도 있는지 에, 에, 그, 사진도 보시면 이해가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요게 이제 에, 베드로의 집터 위에 세워놓은 기념교회이고요. 여기가 예전에 있었던 회당입니다. 이게 사 세기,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있었던 회당보다도 조금 더 이후에 진 그 회당이고요. 베드로 집터 옆에 있습니다. 그게 회당으로 되어 있는 아주 상당히 큰 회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베드로 집터 위에 기념교회를 세워놨어요. 어, 여기가 이제 집터고, 요 위에다가 아, 기념교회를 세워서 요 아래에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거죠. 여기 추정일 것이다, 여기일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가버나움에서 보면 가버나움 기념교회, 이 뭐 가버나움에서 볼 수 있는 교회 뒤 능선에 있는 팔복교회, 여기 있는 팔복교회, 팔복교회는 저희는 가봤는데 이 기념, 어, 가버나움 기념교회는 어, 가보지 않은 것 같아요. 저희가. 그래서 이 팔복교회는 예, 가보았었고요. 자, 이제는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내용들인데요. 어, 여기 이제 감람산 전망대입니다. 어, 감람산 전망대고, 이쪽이 황, 어, 황금성 있는 어, 성전산이고, 이쪽이 이제 골고다 지셨던 곳이고, 겟세마네 동산 기도하셨던 곳입니다. 그래서 어, 베다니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감람산 통해서 겟세마네 통해서 예수님이 성전에 올라가시는 모습이고, 요거는요, 어, 어, 무덤이에요, 무덤. 그러니까 지금도 아주 번화가에 있는 이곳의 무덤이 그냥 그대로 존재하고 있어요. 그냥, 그냥 그대로. 이 무덤이 있는 <laughs> 이유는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가장 먼저 예수님과 함께 가기 위해서 그래서 무덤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여기에 감람산이고요. 어, 황금동 사원이고요. 여기가 통곡의 벽이 있고요. 아까 얘기했던 감람산 전망대가 이쪽이었던 것이고요. 여기 이제 무덤들이 있고요. 기드론 골짜기 우리가 뭐 이야기 좀 성경에서 많이 들었죠. 자, 이게 특이한 점인데요. 아까 얘기했던 황금 사원, 황금돔 사원이 이쪽에 있고요. 지금 이스라엘이 이, 이, 이 지금 요 지금 예루살렘 성에 있는 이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이 다 에, 에, 이걸 관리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는 회교인들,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슬람권에 있는 사람들, 여기는 또 기독교인들, 여기는 아르메니안 사람들, 또 여기 유대인들. 그래서 이 네 군데에서 이것을 관리하고 있고 그들이 살고 있고 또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참 희한한 곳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것에 요, 이 황금, 그 지금 요, 요것도 사실은 유대인들이 관리하는 것이 아니에요. 유대인들 땅이 아니에요. 참 유대인 이스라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곳은 뭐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미국 대사관이 있는데 그게 우리나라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과 동일한 거예요. 만약에 이제 삼 차 전쟁이 오면, 오면 여기를 정복하고, 얼마 전에 예루살렘이 이스라엘 수도가 됐잖아요. 옛날에는 텔아비브에서 했다가 바뀌었어요. 난리가 났었잖아요. 회교권에서. 이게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지역이 아주 특별한 곳이에요. 지금도 이런 역사적인 배경을 그냥 현대에도 가지고 있어요. 희한한 모습을 갖고 있는 모습이에요. 나중에 한번 또 사진들을 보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지금 이제 성전에 대한 내용인데, 다윗성, 솔로몬 성전, 더 많이 솔로몬이 이제 건물을 짓게 되고 성전을 짓게 되고, 예전에 그 다음에는 이제 히스기야 성벽을 했던 모습이 되어지고, 여기 이렇게 점점점 한 게 이제 히스기야 수록으로 되어 있는, 이것도 한번 사진을 한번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나요? 하여튼 그런데 하여튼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것도 감람산 전망에서 봤던 힌놈 골짜기, 또 다윗성, 아까 했던 여기 마가의 다락방, 이런 내용입니다. 감람산에서 전망대에서 본 황금동 성이고, 지금 여기는 이슬람 사람들이 장악을 하고 있고요. 보통 기독교인은 못, 지금은 못 들어갑니다. 저희가 갔을 땐 들어갔었어요. 지금은 못 들어갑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무덤들이고, 요 예루살렘의 성전과 조금 더 가까울수록 더 비싸다고 그래요. 아마 지금은 이곳에 갈 수 있는 모습이 안 되지 않을까. <laughs> 그런데 그것까지 제가 잘 모르겠네요. 예.
감람산에서 봤던 전망대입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통곡의 벽이고요. 뭐 어마어마한 사람, 지금은 이 사람이 없지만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모여서 어, 통곡하고 뭐 있는 뭐 기도하고 있고 뭐 이렇게 하는 예, 것이죠. 여기 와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예, 예, 책도 보고 율법 책도 보고 뭐 어, 계속 뭐 주문 외우듯이 기도하고 또 요 너머에서는 여자들 모이는 곳이 또 있습니다. 여자들 모이는 곳이 또 있고요. 자, 뭐 이런 표현들 이렇게 다 한, 이 내용들은 나중에 한번 왜 이렇게 하고 있는가를 한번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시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